육. 건설공사용 차량계 고소작업대에 관하여 다음 사항을 설명하시오. 일. 작업 시 재해 유형 네 가지와 각각의 유형에 따른 원인 한 가지씩. 작업 중 근로자 추락 안전 안전 미설치, 고소작업대 전도 아우트리거 미설치, 상승 시 장애물과 충돌 사전 장애물 안전조치 부실, 이동 시 근로자와 충돌 이동 반경 내 출입금지 조치 미실시. 이. 설치 시 기준 다섯 가지. 작업대 이동용 와이어로프 또는 체인의 안전율은 오 이상일 것. 작업대 이동용 유압장치는 위치 유지가 가능하고 압력의 이상 저하 방지 구조일 것. 권과 방지 장치를 갖출 것. 붐의 지면 경사각이 기준을 초과하지 않도록 할 것. 작업대의 정격하중 안전율 오 이상을 표시할 것. 작업대의 가드, 과상승 방지 장치를 설치할 것. 조작반 스위치의 명칭, 방향 표시를 명기할 것. 삼. 이동시 기준 세 가지. 작업대를 가장 낮게 내릴 것. 작업자를 태우고 이동하지 말 것. 다만 유도자 배치하고 짧은 구간 이동 시는 작업대를 가장 낮게 내린 상태에서 작업자를 태우고 이동할 수 있다. 이동 통로의 요철 상태, 장애물의 유무 등을 확인할 것.